당신이 날 구독하면 아주 칭찬하고 축복받게 될 거야. 어서 구독해줘. 찡긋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리입니다. 오늘은 할 게임은 남편이 비상금을 숨겼다 게임입니다. 일단 시작하시죠. 제가 미리 깨놨는데 <clears throat> 이거는 일단은 이걸 해야 되는데요. 제가 여기까지밖에 못 깼거든요. 이 다음에 이 사람 이걸 가져가면 오, 이렇게 깨는 거였네. 맛을 보겠나? 안 돼! 이 부분은 빨리 넘기도록. <laughs> 마법봉! 네. 이거 쓰고 이렇게 가지고 되는 거예요. 광고가 나왔네요. 클리어했다. 응? 응? 아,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. 이렇게 내리고 역시 좀 뒤로 하실 건데 어쩌지? 안 돼, 다시 해야 돼. 아, 아이고, 아이고. 안 돼, 왜 자꾸 이거부터 찍는 건데. 아, 노가다의 전쟁!
노가다의 전쟁?
노가다는 아닌 듯. 아니, 이걸 어떻게 하냐고요.
난 알겠다.
아, 이렇게. 이렇게 하고. 이렇게. 아, 왜 이거 못해?
사다리 치워, 그냥 사다리 치워. 그다음에 커튼 가져. 네, 너 가져가. 그러면 됐지.
여러분, 이제 시간이 다 된 것 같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정말 지루하셨던 분들 정말 죄송하고요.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